건강한 장이 사람을 살린다. 장미생물 프로바이오틱스 저는 어, 소넨버그, 에리카 소넨버그 지은 책을 봅시다. 항생제와 무차별 살생. 무차별 살생. 항생제라는 단어 말 그대로 생명체를 억제하는 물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마치 모든 생명을 앗아갈 것 같은 무시무시한 어감이지만 사실 항생제는 나쁜 녀석들, 즉 병을 일으키는 유해균을 공격하는 일을 한다. 현대인은 누구나 항생제에 익숙하고 아이들에게 맞출 때도 깊은 고민을 하지 않는다. 심지어 우리는 항생제를 생명의 은인 취급을 한다. 대체로는 맞는 말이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의하면 항생제가 인체 생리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광범위한 영향을 미친다고 한다. 장내 미생물을 불구로 만들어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쪽으로 말이다. 건강을 위협하는 쪽으로 어, 장내 미생물총이 <clears throat> 인류 역사라는 큰 <clears throat> 그림에 항생제가 한 조각을 차지한 것은 수천 년 전부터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감염을 막기 위해서 곰팡이가 핀 빵을 으깨 상처에 발랐을 정도로 항생제의 살균 활성을 잘 인지하고 있었다. 그런 곰팡이 중 하나인 페니실리움은 현대에 들어와서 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항생제인 페니실린으로 개발되기도 했다. 예전에는 사람이 죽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많은 질환을 말끔하게 치료했기 때문에 항생제는 의학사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위대한 발견이라고 부를 만하다. 효능이 큰 반면에 부작용으로 상대적으로 미약했기 때문에 제약회사들은 너무나도 항생제 개발에 뛰어들었다. 그렇게 해서 어, 다양한 감염질환을 치료하는 항생제가 탄생했다. 하지만 신약 개발에 워낙 많은 돈이 드는 까닭에 업계는 비용과 기간을 단축하고자 꾀를 짜내 한 번에 여러 균주를 죽이는 광범위 항생제의 사업을 집중했다. 그러면 귀부터 요도까지 거의 모든 신체 부위에서 발생하는 각종 감염병을 같은 항생제로 치료할 수 있다. 미국은 오늘날 항생제 의존도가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이다. 이천십 년 통계에 의하면 미국에서 의사 처방에 의한 항생제 투약 횟수가 이억 오천팔백만 건에 달한다. 이는 미국인 십 명당 약 팔 점 오 회에 해당하는 투약량이다.
항생제 내성균 주의 등장이 말해주듯이 항생제 과용은 심각한 문제다. 하지만 그보다도 더 중요한, 훨씬 더 알려진 문제는 항생제가 장미생물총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다. 음? 항생제 대부분은 병원균이 문제를 일으킨 부위가 어디든 상관없이 경구로 복용한다. 그게 뭐지 어쨌냐고요? 귀가 병원균에 감염되어서 귀가 아픈 환자가 있다고 치자. 이 환자가 항생제를 삼키면은 약효 성분이 혈류를 타고 귀로 이동해서 병원균을 죽인다. 문제는 항생제가 귀로 가고 나오는 길에 만나는 다른 미생물들도 죄다 공격한다는 것이다. 이때 최대의 피해자는 다름 아닌 장미생물들이다. 게다가 대부분의 항생제는 설계상 공격 대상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항생제를 먹거나 맞을 때마다 장미생물총 사회는 무고한 피해를 적지 않게 입는다. 한번 휘청인 장미생물총 사회가 예전 모습을 되찾기까지 여러 달이 걸리는데 그 사이에 감염성 설사에 걸릴 위험이 매우 높아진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데이비드 어, 렐먼과 레스 테스 어, 레프스는 강력한 항생제 시프로플록사신은 여러 차례 복용을 했을 때 장미생물총에 어떤 변화가 일어난지 알아보기로 했다. 이것은 다양한 박테리아 감염을 치료할 때 사용하는 광범위 항생제다. 미생물의 디엔에이 복제 활동을 억제함으로써 균 증식을 막는 것이다. 이 항생제는 넓은 음, 어, 항균, 항균 스펙트럼을 가지므로 다양한 종류의 박테리아에 작용하는데 여기는 병원균뿐만 아니라 사람과 공생관계에 있는 다양한 장미생물도 포함된다. 렐만과 데슬레프스는 이 항생제를 닷새 동안 복용할 때 장미생물총이 얼마나 망가지며 완전 회복이 가능한지를 조사하는 실험을 했다. 그 결과 풍성하고 다채로웠던 연구 참가자의 장미생물총 생태계가 항생제를 투여하자마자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했다. 단 오 일 만에 장박테리아 수는 적게 십분의 일, 많게는 백분의 일까지 줄었다. 살아남은 균주의 조성도 훨씬 단조로워졌다. 그뿐만 아니라 장미생물총 구성 패턴도 크게 바뀌어서 전체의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균주들이 죄다 자취를 감춰버렸다. 그런데 피해가 우려했던 것보다도 훨씬 크긴 했지만은 이런 변화를 전혀 예상 못한 것은 아니었다. 시프로플록사신은 다른 모든 광범위 항생제들과 마찬가지로 장미생균을 특별히 배려하지 않기 때문이다.
장미생물은 인체의 건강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핵심 구성원이지만 장미생물총은 다시 자라니까 항생제를 마음껏 써도 된다고 사람들은 생각한다. 그렇다면 정말로 유익균이 다시 번성해서 예전과 똑같은 상태로 돌아올까? 미안하지만 그렇지 않다. 미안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네요. 큰일이네요. 음? 미안하지만 그렇지 않대요. 자, 그렇지 않다. 한번 공격을 받으면은 이것이 제 위치로 돌아오는 것은 힘이 든다. 그렇지 않다 라는 거죠. 충격, 충격이다. 이거는 굉장한 충격이라는 거죠. 어, 한 번에 이렇게 많은 파괴를 해줘버리고, 이 실험에서 항생제 폭격이 있은 후에 몇 주 뒤에 참가자들의 장풍경을 관찰했더니 예전 상태로 완전히 회복된 사람은 딱 한 명뿐이었다. 나머지 두 명의 장생물총은 아직 어, 회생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다. 둘 중에 한 명은 안정을 거의 되찾았지만은 폭격의 흔적이 뚜렷하게 남았고, 다른 한 명은 두 달이 지나도록 여전히 기운을 차리지 못했다. 현대인의 장미생물총은 매년 여러 항생제 노출을 견뎌내야 한다. 연구진은 이런 현실을 반영해서 시프로플록사신을 다른 시점에 다시 투약했을 때 같은 참가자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관찰했다. 그 결과로 이 차 공격으로 장미생물총 생태계가 더 심하게 파괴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장미생물총 개체수가 줄어들고 조성이 바뀌고 다양성이 급감한 것은 종전과 다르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참가자 세 명 중에 장미생물총이 완전히 회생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세 사람 모두 장미생물총이 두 달이 지나도록 이 차 항생제 폭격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속은 이렇게 곪아 터져도 위장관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런 걸 보면 증상이 항생제에 의한 장미생물총의 피해 상황을 가늠하는 믿음직한 지표는 아닌 게 분명하다. 이 연구에서는 어떤 사람의 장미생물총이 항생제 공격에 더 취약한지를 예측하는 것도 불가능했다. 즉, 현 시점에서 병원에서 검사를 하거나 해서 항생제가 나의 뱃속 입주자들에게 얼마나 해로울지 미리 알 방도는 없고 피해가 막심할 거라고 막연히 짐작할 뿐이다. 더불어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에, 그리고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의 장미생물총의 피해가 크다는 점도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 겉으로는 항생제의 힘을 빌릴 때마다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고 감염병 치료라는 이점만 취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피부로 느끼지 않아도 장미생물총은 반복되는 공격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장미생물총 생태계가 기력을 회복하려면 긴 시간이 필요하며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는 균주도 생긴다.
항생제 때문에 병원균 침입을 막는 장미생물총의 방어 능력이 약해지는 이 공백 기간에는 더 위험한 감염병에 걸리기 쉬워진다. 무섭네요. 아, 프로바이오틱스 생균을 섭취해서 음? 아, 에, 머릿수도 능력이다. 병원균이 장, 장에 침투하는 것은 완전 무장한 군대 전체를 상대하는 것과 같다. 거대한 장미생물총 무리가 떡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침략 세력이 작을 때는 본토, 본토에서 총집결에 빈틈없이 방어하는 군대를 이길 방법이 없다. <clears throat> 이런 철벽 수비에 흠집이라도 내려면 원정군은 머릿수를 더 모으고 무기를 제대로 갖춰야 한다. 그런데 장미생물총의 방어태세가 허술할 때는 몇 마리 안 되는 병원균 돌격대로도 금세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 인체는 평소에도 살모넬라와 같은 병원균의 끊임없는 도발을 상대한다. 하지만 장미생물총의 방어력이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병원균이 실질적인 병을 일으키려면 한두 마리라는 어림도 없다. 덜 익은 달걀에 숨은 살모넬라 몇 마리가 장에 사는 유익균 백조 마리를 무릎 걸리고 식중독을 일으키는 일 따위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소리다. 하지만 항생제를 치료를 받아서 장미생물총 규모가 줄어들었을 때는 사정이 다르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장미생물총이 적은 수의 병원균 무리에도 굴복할 확률이 훨씬 커진다. 그런 면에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은 러시안 룰렛 게임과 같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대부분의 경우는 손상이 느끼지 않을 정도로 좀 미미하다. 하지만 장미생물총이 절묘한 시점에 항생제의 한 방을 정통으로 맞으면 몸 주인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다. 자, 무서운, 무서운데요. 장미생물총을 구성하는 다양한 미생물 균주들은 대사 반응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복잡한 먹이 사슬을 형성하고 이를 통해서 모든 자원을 효과적으로 소비한다. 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는 자원 분체 분배가 매우 효율적으로 일어나 외부의 도움 없이도 장미생물총 다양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 장미생물총이 창조해낸 이 환상적인 재활용 시스템은 영양가 높은 자원을 재빨리 소진해 남겨두지 않음으로써 떡고물을 노리는 병원균에게 순간의 기회도 허락하지 않는다. 이런 이상적인 상황에서는 장미생물총 생태계가 매우 안정적이어서 병원균의 침략을 모두 막아낸다. 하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하듯 원숭이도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나무에서 떨어진다. 잠깐의 실수로 장미생물총이 방어에 실패하면 병원균이 먹이사슬을 끊고 들어와 훔친 식량으로 개체수를 우후죽순 불린다.
건강한 쥐는 살모넬라나 C. 디피실리에 노출되어도 별다른 변화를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최근에 항생제 치료를 받은 쥐에게 병원균을 주입하면 장염증이 발생한다. 어째서 그럴까? 미생물이라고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고유한 장환경에 살모넬라가 당도하면 살모넬라 게놈 안에서 잠자던 발효 본능이 살아난다. 하지만 장유익균과 달리 살모넬라는 유전적으로 음식에 들어있는 엠에이씨와 장점막 탄수화물을 잘게 잘라낼 효소를 만들어내지 못한다. 반면에 장유익균들은 사람이 먹은 음식을 분해해서 자신들을 위한 구첩 반상을 거하게 차려낸다. 여기에서 아주 어, 핵심적인 음, 부분의 내용들이 있군요. 그러니까 유해균들은 식이섬유를 못 먹는다 이 말이죠. 근데 유해균들은 그러니까 달달하고 그냥 소장에서 흡수가 잘 되는 이런 것들을 먹고 살지만 그렇네요. 식이섬유가 그래서 유익균에게 엄청 좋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이 되집니다. 에, 음, 그렇군요. 자, 이래서 어, 자원경제에서 살모넬라와 같은 침입자가 훔쳐갈 건더기가 하나도 남지 않는다. 자원도둑질이 성공할 확률은 장석 재활용 전문가들이 골골 거릴 때 가장 높아진다. 이때 일 등 공신이 바로 항생제다. 항생제가 바로 일 등 공신 역할을 한다 이 말이죠. 항생제는 복잡한 먹이 사슬을 망가뜨려서 빈틈을 만들고 이 틈새로 살모넬라와 C. 디피실리가 들어온다. 그런데 불청객 병원균이 비옥한 장환경에 진입하자마자 활기를 펴고 있는 티를 내는 것은 아니다. 즉 최근에 항생제를 맞았다면 달걀이 들어간 메뉴를 주문하거나 놀이터 모래밭에서 노는 등 살모넬라 노출 위험이 있는 활동을 한동안 피하는 것이 좋다. 시간이 흘러 장미생물총이 항생제의 공격으로부터 적당히 회복되면 먹이사슬이 다시 효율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고 병원균 침략도 다시 막아낼 수 있게 된다. 그런 면에서 병원균 입장에서 장생태계 침략에 성공하려면 치밀한 입성 전략이 중요하지만 들어간 후에 수성대책도 세워두어야 한다. 오래 머물면서 누릴 걸 다 누릴 심산이 아니라면 눈총을 받아가며 파티에 끼어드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래도 살모넬라는 장소 환경을 망가뜨려 자신에게 유리하게 자원 공급선을 확보함으로써 자구책을 마련한다. 이 전략이 사람에게는 설사와 장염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환경이 급변하면은 유익균들이 정신을 차리고 살모넬라가 훔쳐간 자원을 되찾아오기가 점점 힘들어진다.
이렇듯 착한 편을 제압한 나쁜 편은 장 생태계가 돌아가는 기반을 뒤흔들므로써 주도권을 쥐고 놓지 않는 것이다. 주도권 쟁탈 싸움. 싸움이 주도권 쟁탈 싸움이 되어지는군요. 사람은 염증이 우리 면역계 병원균의 공격을 대응해서 침입자를 열심히 찾아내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몇몇 병원균은 영리하게도 인체 면역 반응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유도할 줄 안다. 사람의 장에 침투한 살모넬라는 처음에 거대한 진입 장벽에 맞닥뜨린다. 이때 항생제 때문에 장미생물총이 약해진 상태라면 장병의 높이는 훨씬 낮아진다. 어찌해서 한 고비를 무사히 넘긴 녀석들은 이에 장염증을 일으키는 것을 다음 목표로 삼는다. 염증은 장 생태계를 지배하는 생존규칙을 살모넬라에 유리하게 통째로 뒤바꾼다. 다른 병원균들과 마찬가지로 살모넬라가 숙주의 면역 반응과 생리기능을 와해시킨 뒤에 자신에게 유리하게 재성형하는 고급 기술을 발휘하는 것이다. 다시 아군 쪽에서 생각해보자. 이내 전술은 장미생물총이 구사하는 방어 전략 중에 하나일 뿐이다. 장미생물총과 인체 면역계의 협력관계를 고려할 때 군집저항은 단순한 배척 메커니즘이 아니다. 장미생물총은 위장관과 쉬지 않고 대화를 나눈다. 그 과정에서 미생물, 장미생물은 면역계를 부추겨 병원균의 위협을 상대하기는 충분하지만 자가 면역 반응이나 과도한 피해까지는 가지 않는 반응을 일으키게끔 한다. 동시에 어떤 장미생물총은 장미생물은 직접 나서서 자체 합성한 생화학 무기를 병원균에게 발사한다. 고용량 항생제를 난사하는 융단 폭격 전술과 달리 천연 항생제를 사용하는 저격수 장미생물이 출격하면 무고한 피해가 최소화된다. 군집저항이 무너지는 것이 일차적인 문제이긴 하지만 항생제 과용의 진짜 위험성은 따로 있다. 바로 항생제 내성 슈퍼버그다. 무분별한 항생제 남용은 어떤 항생제 공격에도 끄떡없는 초강력 병원균을 양산했다. 작지만 무시무시한 이런 괴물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한 무리의 박테리아 집단이 항생 슈퍼버그에 노출되었을 때 항생제를 이기는 유전형질을 우연히 음, 획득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 균주는 항생제가 있건 없건 끝까지 살아남아서 번식하여 거대한 내성균 군대로 성장한다. 박테리아는 수평적 유전자 이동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 유전자를 활발히 공유하므로 내성균 옆에 있던 녀석들도 내성 유전자 복사본을 얻어서 항생제 내성을 어렵게 얻지 않게 갖게 된다. 그런 맥락에서 항생제 치료를 여러 차례 받으면 장 속에 굴러다니는 내성 유전자가 점점 많아지는 게 당연하다. 그러다가 어떤 병원균이 마침 이 튜브를 지나다가 내성 유전자를 얻게 된다. 슈퍼버그는 바로 그렇게 탄생한다. 사실 다중약제 내성균주에 감염되는 것보다 더 끔찍한 상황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가상 시나리오가 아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병원균의 항생제 내성이 이렇게 강력하지 않았다면 완치가 가능했을 감염병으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 항생제의 역사상 유례가 없던 일이다. 이 문제는 새로운 항생제로 잠시 잠재울 수 있지만은 병원균을 상대로 한 어, <clears throat> 군비 확장 경쟁을 심화시키면 심화시키지는데 멈추는 데는 조금도 보탬이 되지 못한다. 그나마 인류가 내성균에 역전당하지 않으려면 다방면으로 방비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첫째, 병원균에게 생소해 아직 내성이 생기지 않은 새로운 항생제를 계속 개발해내야 한다. 둘째, 장미생물총의 힘과 다양성을 잘 관리해서 인체 방어력을 강화해야 한다. 애초에 항생제를 쓸 일이 없게끔 말이다.
그림의 최고로 좋겠네요.